안녕하세요. 송희영 세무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그 사업장 현황 신고에 대해서 일반 업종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업종을 좀 세부적으로 들어가지고 먼저 이제 주택임대 업을 하시는 분들에 대한 사업장 현황 신고를 말씀드려야 되는데, 그 신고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이제 주택 임대를 하는 경우에 어떤 경우에 과세 대상이 되고 어떤 경우는 비과세 대상이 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조금 짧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영상에서 실제로 주택임대업을 하시는 분들이 사업장 현황 신고를 홈택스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가지고 사실 그 주택을 임대하는 경우는 되게 비일비재하잖아요. 그 전세도 있고 월세도 있고. 근데 이런 이제 주택을 임대한다고 모든 임대주택에 대해서 과세를 하는 건 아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제 보유한 주택수에 따라서 과세 여부를 결정하게 돼 있죠. 보유주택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러니까 2주택이냐 3주택이냐에 따라서 더 타이트하게 과세 제도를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여기서 지금 과세 대상이라고 하면 임대료에 대해서, 그러니까 월세에 대해서만 과세 대상이 아니라 모든 임대사업, 그러니까 주택이 아니더라도 상가 건물이나 뭐 비거주 건물에 대한 임대에서도 그렇지만 보증금에 대한 이자도 과세 대상인 거죠. 소위 간주 임대료라고 하는 부분, 그러니까 이 부분까지도 과세 대상인데, 요거 이제 자세히 좀 살펴보면, 이거 이제 주택수별로 이제 구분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유하고 있는 주택수가 1주택이냐, 2주택이냐, 아니면 3주택 이상이냐 이렇게 구분해가지고 각각의 경우에서 과세 대상이 되는 것, 그리고 과세 대상이 되지 않는 것을 구분해 놓은 건데, 여기서 이제 보유주택수를 판단할 때는 부부 합산해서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 하고요. 그리고 이제 요 부부 합산이라는 의미에는 자식이나 부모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같은 세대를 구성하더라도. 그래서 2주택이냐 3주택이냐는 부부가 가지고 있는 주택을 합산해서 계산을 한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 지금 용어를 계속 보유주택수라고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임대주택수가 아니라는 것도 헷갈려 하시는 부분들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3주택을 갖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의 주택만 임대를 놓고 있다. 그래서 나는 여기 1주택에 속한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죠. 3주택을 갖고 있으면 여기에 속한다는 얘기거든요. 임대를 하나 하던 두 개를 하던 세 개를 하던. 그래서 이제 주택수는 임대하고 있는 주택수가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하고 있는 보유주택수를 기준으로 한다는 것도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보면 일단 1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는 과세 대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1주택을 임대를 주고 있다 그래서 과세를 하지 않는데, 단지 이제 이 1주택 자체가 해외에 있는 주택이다. 그러면 이건 과세 대상이 되는 거고, 이 주택이 9억 원 초과하는 기준시가를 갖고 있다. 이러면 이제 고가주택으로 임대수입에 대해서 과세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 9억 원 기준은 2022년까지 9억 원이고요. 지금은 이제 2022년 귀속에 대한 사업장 현황 신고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요 9억 원 기준을 쓰고 있는데 23년부터는 요게 이제 12억 원으로 올라갔죠. 그래서 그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 두 가지 경우가 아니면 원칙적으로는 과세 대상이 아니라는 거, 1주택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이제 2주택부터는 좀 달라지죠. 2주택은 모든 월세 수입, 월세를 받으면 그 수입은 다 과세 대상이에요. 대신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간주임대료, 보증금에 대한 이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과세 대상이 아니라는 거 하고요. 그리고 이제 3주택 이상을 보유하고 있다 이러면 모든 월세 수입에 대해서 과세하고 간주임대료 계산도 해야 된다는 거죠. 이제 대신에 비소형주택 3채 이상을 보유하고, 그리고 이 비소형주택 3채 이상 보유한 거에 보증금 합계가 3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만 간주임대료 계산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비소형주택은 주거전용 면적이 40제곱미터 이하이면서 기준시가가 2억 원 이하인 주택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러다 보니 비소형주택이 아니라 소형주택 같은 경우에 보증금은 간주임대료 대상은 아니에요. 그리고 비소형주택도 3채 미만을 보유한 경우에는 보증금 전세금에 대한 간주임대료 계산을 하지 않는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비소형주택의 보증금 전세금 합계가 3억 원 이하인 경우, 그러니까 3억 원을 초과해야 간주임대료 계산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3주택 이상 같은 경우에는 모든 월세 수입에 대해서는 과세고, 그 다음에 이제 간주임대료도 계산해야 되는데, 요런 경우에 간주임대료는 빼고 나머지만 계산을 하겠다, 뭐 이런 의미죠. 그 다음에 이제 주택수에 판단할 때 이제 1주택이냐 2주택이냐 이거를 어떻게 판단할 거냐라는 건데, 그거에 대한 이제 구분 방법이 몇 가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다세대 주택하고는 개념이 다르죠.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는 한 개의 주택으로 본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가구 주택이라고 하면 그게 이제 2층이 됐든 3층이 됐든 여러 가구가 있다고 하더라도 등기부등본상 하나의 건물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다가구 주택으로 보는 거고, 구분 등기돼 가지고 각각의 세대를 하나의 집으로 보게 되는 경우에는 그건 이제 다세대 주택이 되는 거죠. 그 경우에는 세대 세대마다가 각각의 1주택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공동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지분이 가장 큰 자의 소유로 하는 게 원칙이에요. 하지만 요때도 이제 임대 수익 자체가 이제 고가 주택이거나 아니면 임대 수익이 많거나 이 경우에는 각각 주택수에 가산한다는 규정도 있죠. 그 다음에 전대를 놓거나 전전세를 놓거나 이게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러니까 임차를 받은 사람이 다시 임차를 놓는 거죠. 이 경우에는 원래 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도 이 주택의 주택수에 가산이 되는 거고, 이거를 임차 받아서 다시 임차를 놓는 사람도 이 주택을 주택수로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부부가 가지고 있는 주택을 합산하는 거니까 본인하고 배우자가 각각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이를 합산하는 거고, 근데 이제 공동 명의로 소유하고 있다 그러면 이제 부부 중에 지분이 더 큰 쪽으로 계산을 하면 되는데, 지분이 동일하다 그러면 서로 합의해가지고 어느 쪽으로 할 건지 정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주택임대 과세 대상을 판단하는 표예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시작은 부부 합산한 보유주택 수가 몇 개냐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1주택이냐 그러면 국외 소재 주택이 아니면, 그리고 기준시가가 초과하지 않으면 과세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국외 소재의 주택에 해당하거나 기준시가가 9억 원을 초과하거나 요 경우에는 과세 대상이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2주택 이상으로 넘어갔을 때 일단 첫 번째는 월세 임대 수입이 있다 그러면 이거는 뭐 무조건 과세가 되는 거고요. 월세 수입이 없다 그러면 이게 3주택 이상인 경우에만 간주임대료 계산을 하게 돼 있으니까 3주택이냐 아니냐를 먼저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3주택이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또 비소형 주택이 몇 개가 있느냐를 판단하고, 그리고 그거에 보증금이 얼마있냐를 판단해서 간주임대료 대상이다 그러면 그 간주임대료도 갖고 와서 주택임대소득의 과세 대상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다 그러면 그 간주임대료는 과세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주택임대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업장 현황 신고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종합소득세 신고도 해야 되는데, 각각 신고를 할 때는 이 업종 코드를 입력을 해줘야 되는 게 있어요. 모든 신고에 있어서는. 근데 이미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하신 분들은 업종 코드가 나와 있는데, 그렇지 않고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으신 주택임대업을 하시는 분들도 신고는 하셔야 되잖아요. 그럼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업종 코드를 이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일단 이런 업종 코드가 있어요. 701101부터 701104까지 있는데, 여기에 이제 9억 원을 초과하는 고가주택이 별도로 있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해당되는 건 여기 102에 해당이 될 거고요. 장기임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 103, 104에 포함이 될 테니까 그건 이제 판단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과세되는 경우에, 그러니까 3주택 이상이어가지고 간주임대료까지 대상이 될 수 있는 경우에 요 간주임대료에 대해서 되게 헷갈려 하세요, 많이들. 그래서 조금 이제 자세히 보면, 일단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주택수하고 보증금 등의 합계액, 이 합계액이 기준 안에 들어와야 되겠죠. 그래서 비소형주택 3주택 이상이어야 되고, 그리고 3억 원을 초과해야 된다는 거고, 근데 요때 이제 3주택 이상 소유를 부부 합산으로 판단을 하는데, 요거 이제 소형주택 같은 경우에는 23년 12월까지는 주택수에 포함하지 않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소형주택과 비소형주택을 같이 갖고 있다 그러면 그 중에서 소형주택은 제외하고 비소형주택만 갖다 놓고 이제 간주임대료 계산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소형주택도 간주임대료 계산 시에만 주택수에서 제외하는 거지, 여기서 월세가 있다 그러면 그거는 수익금액에 포함이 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소형주택으로 여기 주택수 기준에 들어와서 간주임대료 대상이 되더라도 간주임대료 계산 대상에 주택 보증금 등을 합쳤을 때 3억 원이 안 된다 이러면 이제 간주임대료 계산에서는 벗어나게 되는 거죠. 이제 이 부분을, 간주임대료 부분을 이제 사례별로 예를 좀 들어보면, 일단 A라는 사람의 경우에요. 이 사람은 소형주택을 두 채, 그리고 비소형주택을 세 채를 가지고 있죠. 총 5채를 가지고 있는데, 자, 이제 이렇게만 보면 간주임대료 대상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또 하나 따져야 될 것은 이 주택수가 비소형주택이냐 소형주택이냐를 따져야 되는데, 요때 이제 소형주택을 제외시키죠. 간주임대료에서. 그래서 이쪽은 빼고 비소형주택의 요쪽만 판단하는데, 이때 주택수가 3채니까 이미 그 3주택 이상에 들어오죠. 그리고 또 하나 보증금을 봐야 되는데, 이 세 채의 보증금 합계 금액이 3억 원을 초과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지금 보면 5억 원이니까 이 분은 같은 경우에는 비소형주택 보증금 5억 원 요 부분에 대해서 간주임대료를 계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아니에요. 이 부분은 소형주택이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간주임대료 계산을 하지 않는 거고, 요쪽 부분만 간주임대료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사례죠. B 같은 경우에는 비소형주택만 두 채를 가지고 있고 보증금으로는 5억이에요. 이 두 채 합친 게. 근데 이제 보증금 합계로만 보면 3억 원을 초과하니까 간주임대료 계산 대상인데 지금 주택수가 되지 않죠. 그러니까 비소형주택 3채 이상이어야 되니까 따라서 이 경우에도 간주임대료 대상이 아닌 게 되죠. 주택수가 모자라서. 그 다음에 이제 C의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에는 지금 비소형주택을 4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4채의 보증금 합계가 3억 원이래요. 그래서 주택수로만 보면 간주임대료 계산 대상이 되는데 보증금이 3억이죠. 따라서 이 보증금이 그 범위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이 C의 경우도 간주임대료 대상이 아닌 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주택 임대하시는 분들 사업장 현황 신고하기 전에 그 임대소득에 대해서 과세가 되는 경우, 그리고 과세가 되지 않는 경우, 그리고 이제 간주임대료가 대상이 되는 경우, 안 되는 경우를 나눠가지고 알아봤고요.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홈택스에서 주택 임대하시는 분들 사업장 현황 신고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